이어서 영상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제가 한 두둑에 어떻게 심었냐면은 식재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4알씩 4개씩 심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쪽파를 심었던 밭이었기 때문에 하나씩 건너뛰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폭이 좁았죠. 여기도 비좁고 여기도 비좁고 이렇게 심으면 안 됩니다. 제가 이렇게 심었더니 분명히 왕팥 종자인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팥이 그렇게 굵진 않아요. 근데 이 왕팥 종자 맞거든요. 이게 이 팥이 굉장히 붉어요. 붉고 약간 검붉은 빛을 띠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흰색 띠 있죠. 흰색 띠가 아주 선명해요. 선명하고 또 그리고 반짝반짝반짝 잘 반짝거리면서 빛이 나는 아주 좋은 팥입니다. 근데 이거를 심을 때 저처럼 심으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왕팥을 왕팥답게 키우고 싶다. 제가 이걸 심을 때 팥이 정말 컸었거든요. 와, 이런 팥 진짜 심을 만하다 해서 심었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어떻게 심으시냐? 이렇게 4개씩, 그리고 여기 폭이 좁게 심으면 안 되고요. 3개만 심으면 됩니다. 3개. 자, 어떻게? 이게 밭 두둑이에요. 이게 밭 두둑입니다. 두둑이면 널찍널찍하게 이 팥이 굉장히 옆으로 많이 뻗더라고요. 많이 뻗어요. 그리고 순지르기까지 해주면 더 많이 달립니다. 순지르기 아시죠? 맨 위에 올라오는 순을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옆으로 가지를 뻗겠죠. 느티나무처럼. 자, 이렇게 해서 3개씩 심어요. 그리고 이 간격만큼 있죠. 이걸 대충 한번 재보니까 한 45cm에서 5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꽤 넓습니다. 꽤 넓어요. 제가 4개씩 심었을 때 팥이 너무나 잘 자라가지고 제가 풀을 뽑아주고 있었거든요. 풀을. 그러니까 이웃분들이, 이웃 여사님들 두 분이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제 제가 심는 밭에 와서 구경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한 줄씩 쫙 뽑아달라 하더라고. 뽑으라고. 한 줄씩 쫙 뽑으라고. 근데 저 너무 아깝잖아요. 내가 심느라고도 힘들고 많이 자랐는데 한 20cm 이상 자랐었거든요. 뽑아준다는 게 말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개씩 이렇게 한 개씩 빼줬습니다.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4개씩 심었던 거를 한 개씩 솎아줬어요. 한 개씩. 근데 이거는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간격 때문에, 이 간격 있잖아요. 이 가지를 뻗는 이 간격이 좁으면은 뭐 3개를 심든 2개를 심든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 공간 확보를 해주는 거예요. 자기 방을 넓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 사이도 45에서 50cm 정도 되게 넓게. 검정 유공비닐을 하면 좋겠네요. 유공비닐? 그냥 검정 비닐. 왜냐하면 풀이 많이 나니까 여름에는. 자, 이렇게 3개씩 하고 여기도 이 간격을 더 넓혀주는 거예요. 자, 이 빼고 간격을 넓혀서 최대한 가로 세로 폭을, 이 간격도 넓혀주고 그리고 이 간격도 넓혀주는 거야. 그렇게 심으면은 이 팥이 가지를 쫙쫙 뻗으면서 훨씬 얘네들이 이제 성장할 때 이 알맹이를 크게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는 거야. 물론 기후와 환경도 잘 따라줘야 되겠죠. 어쨌든 제가 너무 이렇게 좀 작게 나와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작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팥 주신 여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여사님이 아이고 올해는 날씨도 그렇거니와 우리 밭에서 10년 이상 심은 왕팥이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팥 여러분에게 드릴 때 어머 생각했던 것보다 팥이 작다, 크기가 작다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저는 처음에 막 강낭콩만 <laughs> 그렇게는 안 되겠죠. 그건 진짜 우리나라 콩이 아니겠죠. 자, 그 정도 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풋콩 있죠. 풋콩, 풋팥. 풋팥 꼬투리를 보면 아, 이게 왕팥 맞구나 하는 걸 여러분이 이해하실 거예요. 주로 이제 이 팥 용도는 뭐 다양하잖아요. 팥밥을 하거나 또 앙금을 앉혀서 앙금으로 이제 팥빵에 앙금으로 쓰거나 또는 붕어빵에도 마찬가지네요. 그리고 팥 뭐에 쓰지? 고물로도 많이 쓰네요. 저는 밥에다 주로 많이 넣어 먹는데 제가 아직 이 햇콩으로는 아직 밥에 못 넣어봤습니다. 요새 제가 책 출판하는 일로 거의 뭐 밤샘 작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걸 하기까지는 밥을 한번 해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맛이 어떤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작년에도 제가 하나도 먹지도 못하고 그냥 다 심었거든요. 너무 종자가 아까워가지고. 그래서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크기가 작게 생산하지 마시고 좀 굵직굵직하게 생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여러분께 드릴 때는 그래도 우리가 가진 것 중에서는 제일 크고 좋은 걸로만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정리해보면 식재할 때 이 간격 한 두둑에 한 두둑에 하나 둘 셋 서리태하고 똑같아요. 서리태. 일반 메주콩은 4개씩 심거든요. 4줄씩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심는데 서리태는 이 팥도 하나, 둘, 세 개 정도. 그리고 이 간격도 넓히고 이 간격도 넓히고 거의 비슷비슷할 정도. 그럼 이 공간 확보가 되면 자기 방이 넓어지겠죠. 그 방 안에서 마음껏 가지를 뻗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팥은 따로 뭐 순지르기 해준다는 말씀은 제가 못 들었는데 순지르기까지 해준다면 더 많이 생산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팥 있잖아요. 다른 사람 어떻게 생산했는지 한번 보고 싶긴 해요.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태안시장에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혹시나 또 제가 잘못 봐서 중국산이나 이런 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께 드리는 이거는 순수 우리 국산 팥이고요. 그리고 10년 넘게 키우고 있는 우리 이웃말의 여사님이 키우고 있는 왕팥 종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많은 분 이렇게 제가 드리면 좋은데 제가 판매 가능한 양이 5kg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그냥 텃밭에 두두둑 심은 거라 가지고 5kg밖에 안 되는데 그거를 조금씩 50g, 100g, 150g, 200g 이렇게 다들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고맙게도. 그래서 많은 분들이 텃밭에 조금씩 조금씩 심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두 가지 사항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초복 무렵, 음력 6월 10일 초복 무렵에 심을 것. 두 번째는 이 식재 간격을 잘 맞춰서 욕심내지 마시고 4알씩 심으면 딱 맞는 것 같아요. 4알씩. 그래서 이 간격을 충분히 맞춰서 가로 세로 폭을 이렇게 넓혀서 자기 방을 확보해 주신다면은 여러분들이 크고 굵고 또 튼실한 이 왕팥을 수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흰 띠가 분명한 게 좋은 팥이에요. 그래 반짝반짝 빛나는 게 좋은 겁니다. 제 주머니 안에 이게 들어있길래 제가 여러분께 영상 소개해드렸어요. 제가 다 보여드리면서 영상 담고 싶었는데 사실은 제가 이번에 11월 말에 5번째 시집이 출판되거든요. 그래서 그 시집 제가 편집하고 또 디자인하는 그런 작업들 때문에 많이 바빴어요. 그래서 밤샘 작업하고 또 제가 일하는 학원인데 여기는 제가 여기에서 며칠 동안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밥도 못 해 먹고 잠깐 잠깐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옷만 갈아입고 나오는데 제가 이거 맛도 한번 보고 여러분에게 다음에 맛 보는 거 밥에다 넣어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왕팥이에요. 가까이 되면 엄청 커 보이죠? 와, 크다. 이런 거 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멀리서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멀리서 찍으면 작은 크기의 팥이 되겠죠. 근데 이게 왕팥 종자는 확실하다라는 거. 근데 왜 이렇게 자잘하냐? 응? 비좁은 데서 크느라고 그랬지? 내가 내년에는 널찍널찍하게 심어주마. 거름도 여러분 많이 하셔요. 그러면 양도 많이 나오는 그런 왕팥 수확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거 자잘한 거 가지고 왕팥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왕팥 종자라고 그 이웃분이 진짜 농사꾼이시거든요. 자, 그분한테 받은 건데, 그리고 이 풋 팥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에게. 몇 분이 주문하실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맞게끔 제 냉장고 넣어놨습니다. 다른 거는 다 말리고 있는데 여러분께 드릴 거는 냉장고 말려서 2개 또는 3개씩 담아서 드릴 거예요. 아, 이렇게 크게 생산되는구나 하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얘들은 먼저 달린 것들이에요. 먼저 달린 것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끝. 감사합니다. 이야, 내년에 이렇게 큰 굵직한 왕팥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이만한 거 안 됩니다. 널찍널찍하게. 그리고 일찍 심지 말고 초복 때 꼭 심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이야, 이렇게 크면 얼마나 좋겠어.